여러분, 저도 어느새 삼십 대를 코앞에 두고 있는데요. 아, 큰일입니다. 주변에서 언니 오빠들이 어렸을 때부터 관리해야 된다, 삼십 대 되면 몸이 다르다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저도 왠지 옛날이랑 몸도 다른 것 같고 막 거울 보면 뭔가 다른 것 같아요. 그 언니 오빠들의 조언을 받아들여서 영양제를 챙겨보기로 했거든요. 제가 원래 영양제를 안 먹습니다. 근데 하나하나 챙겨 먹자니 너무너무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져왔습니다. 에필리프의 멀티비타 더블 캡슐 플러스, 바로 멀티비타민입니다. 멀티비타민 드시는 분들 정말 많을 텐데 이 비타민이라는 게 사람마다 필요한 게 각자 다르잖아요. 뭐 식단에 따라, 본인 건강에 따라 어떤 영양소는 넘쳐나고 어떤 영양소는 부족하고요. 그런데 에필리프를 챙겨 먹으면 그런 걱정을 덜하게 되더라고요. 우선 인체에 꼭 필요한 열한 가지 비타민과 무기질 삼 종이 들어가 있는데요. 식품공학, 식품영양학 전공자가 설계해서 평소 식사 섭취까지 고려해 영양소가 과잉되거나 부족하지 않도록 적절한 영양소 섭취 기준으로 담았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일부 영양소만 과잉 섭취해서 메스꺼움 같은 고함량의 부작용을 느끼는 사람도 많다고 하니까요. 하루 권장 섭취량을 꼭 확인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이번에 알게 된 건데 영양제에 들어가는 원료도 다 같은 게 아니더라고요. 에필리프는 원재료를 하나하나 다 깐깐하게 검토해서 영국 디에스엠사 같은 세계 최대 글로벌 비타민 수준의 프리미엄 원료를 사용한대요. 아, 그래서 제가 더 믿음이 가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영양제 같은 거 잘 못 드시는 분 있죠? 냄새가 나거나 알이 크면 목으로 넘기기가 힘들잖아요. 그런 분들도 오늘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보이세요? 이 안에 들어있는 펠렛들이 일 점 오 밀리미터도 안 되는 사이즈래요. 그래서 캡슐 사이즈가 사백오십 밀리그램으로 작아서 영양제 잘 못 드시는 분들한테 아주 딱입니다. 어, 그리고 그 알록달록하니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기에 핑크색, 노란색이 알록달록 있어요. 영양제 하면 약간 칙칙한 색이 연상되는데 멀티비타 더블 캡슐 플러스는 컬러까지 감각적이라 좋더라고요. 뭔가 먹을 때 예쁘잖아요. 그리고 이름에 더블 캡슐이 들어가잖아요. 말 그대로 초소형 영양소 펠렛을 비드로 감싸고 캡슐로 한 번 더 감싼 더블 캡슐이에요. 덕분에 위산에 손상되지 않고 위에서 일 차로, 장에서 이 차로 흡수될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저도 오늘 영양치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하루에 한 번 이 두 캡슐을 먹어주면 되는데요. 조금해서 목으로 금방 넘어간대요. 자, 한번 먹어볼게요.
역시 작아가지고 아주 쑥 넘어가네요. 그리고 그 영양제만의 역한 냄새가 없어가지고 아주 좋아요. 냄새나면 목으로 넘길 때 조금 힘들잖아요. 그리고 짠! 이렇게 피티피 포장으로 되어 있어서 제품이 뭐 오염되거나 변형될 염려가 없어요. 그리고 가지고 다니기가 편해요. 여성분들 아시죠? 가방에 이렇게 쏙 넣어가지고 다니다가 싹 꺼내면 알록달록하고 눈도 즐겁고 건강도 챙겨주니까 열심히 챙겨 먹어보려고요. 여성분들 이런 거 중요하거든요. 컬러, 이 느낌, 이 감각, 감성. 아시죠? 나한테 부족한 영양소 알맞게 채우는 게 중요한 거 아시죠? 멀티비타민을 찾고 있다면 이 에필리프의 멀티비타 더블 캡슐 플러스 추천드릴게요.